익명이 오케이. 네, 여러분들 오늘의 스폰 1차전 라인업 소개해드리고 가보도록 할게요. 먼저 저희 팀이 김현도의 도강, 성녀, 아이고 우리 자몽님 감사합니다.
장작 처음으로 장작 보내봅니다.
고맙습니다. 성녀 레베카의 엘븐나이트, 나이오지씨 김태환, 스트라이커 플록의 검마고요. 상대팀은 아구구미, 구미학자, 이스피의 섀도우 댄서, 스페로, 롤백, 남메카닉, 남모르겠어, 트러플슈터입니다. 또 스폰 진행 중에 추가적인 장작 있으면 투네이션을 부탁드리고, 자몽님 정말 죄송한데 유튜브 슈퍼채팅 같은 경우에는 수수료가 40%이기 때문에 정말 앞으로 혹시라도 또 후원을 장작 쌓을 일 있으면 투네이션을 부탁드릴게요. 이게 투네이션식으로 계산해서 슈퍼채팅 수수료가 좀 세기 때문에 투네이션으로 또 도움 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예스 예스래 우리 자몽님 너무 감사하고요. 아, 슈퍼챗은 그냥 여러분들 미션이나 이런 거 하실 때는 상관이 없는데 스폰 같은 거 할 때는 미션이나 이런 거 할 때는 그냥 쏘고 싶은 대로 쏘시면 돼요. 자, 어? 바닥. 와, 이게 살려지네? 아, 가드. 와! 방금 반응 좋았다. 와, 이 판 너무 좋은데? 스폰 연패를 끄는 플록이 좋아요. <clears throat> 아, 자모님 감사합니다. 투슈를 스코어 가야 되나? 이것도 좋아. 1타 줘. 아, 자모님 감사합니다. 너무 고맙습니다. 초기야 나이스. 퀵스 이후에 움직임을 잡았기 때문에 처단으로 초기화가 됐고요. 자, 도약. 여기서 스트라이커. 그럼 내가 메카닉 가야 돼? 이거 엘븐이 가는 게 낫지 않아? 아니, 모르겠다.
아, 이 태물 자식 또 맞네. 기상에서 슈퍼아머 잘 키자. 여스코 물몸이라서 존나 아파. 잡기 방금 뺐는데 crouch를 왜 써, 이 태물 자식. 라이징 너클 가자. 와, 근데 한 콩 맞았는데 HP가 22만 녹았어. 와, 대가리야. 자, 슈퍼아머 타이밍. 은신 쓸 수도 있는데, 아, 이거 아무것도 못할 각이다. 어? 비트? 아, 이름이 어서와. 아, 아, 씨발. 아, 뒤에 한 번 잡았는데 허물에 반격당하네. 와.
Y축. 아, 뒤로 가. 쉐덴! 아, 후다닥 세수만 하고 올게요.
가슴 뛰는 한판이었어.
레베카? 이 정도 피면은 여기서 자연의 수호까지. 괜찮아, 괜찮아. 자연의 수호 왔고, 여기서 기회 잡으면, 어? 근데 템페스터가 문제긴 해요. 사슴? 여기서 집중해서. 아, 까비. 이러면 1 받고 싶다, 받고 싶어진단 말이지, 게임이 뭔가. 그래서 박을게요. 아, 내가 마도 가는 게 나은데.
오, 금강새 시작 좋죠. 이런 버프 4개 키고 슈퍼아머 고. 스탠딩은 아니지만 그래도 공중 콤보 야무지게. 해먹기 방금 좋았고요. 여기서 빠지면서 다시 불굴. 아, 여기서 매직 미사일에 걸리네요. 킥스가 나가긴 나갔는데 너무 많이 맞았다. 아, 방금 라이징 너클. 아, 힘이. 아, 쏘리. 골 때리네. 2연속 노콤보. 가슴이 시리다.
그래도 이거 애시드 클라우드 밖에서 잘 살렸어. 나쁜 친구들.
이것이 너와 나의 현도 제대로 안하냐.
아이고, 10,000원 감사합니다. 근데 여러분들, 게임을 진다고 제대로 안 한 게 아니에요. 그냥 게임을 했는데 그냥 졌을 뿐이야. 나는 그냥 했을 뿐이에요. 저는 그냥 게임을 했고 졌을 뿐입니다. 뭐 할 말이 더 없어요. 근데 시작 좋은데요? 오른쪽으로. 나이스. 나이스. 잘 빠져나왔고. CTF 뺐기 때문에 좀 그쵸? 나이스 폭류나선. 아, 근데 이걸 실수해. 어? 얻어걸리기?
이것이 너와 나의 능력.
어? 아, 잭 스파이크 뜨는 소리 났어. 아, 레베카가 근데 오늘 뭔가 아까 하는 거 봤을 때 잘하던데, 레베카.
아, 캔슬됐어. 좋아, 잘 들이댔고. 수레바퀴. 아, 자연의 수호 캔슬. 아, 이러면서 천천히 바이퍼 쿨 타임 버틸 거란 말이지. 팩토리. 아, 바이퍼 없어도 그냥 팩토리. 아, 이래도 되네. 바이퍼 없이도 콤보 잘 되네. 아. 열심히 해볼게. 쏘리, 힘내볼게요. 페페 승승승 가자. 힘내볼게. 진짜로 잘해볼게. 집중하자. 아, 쏘리. 진짜 잘할게. 미안 미안. 1kill하고 온다. 아, 1kill 한다고 했지. 좋아요.
아, 이게 이렇게 돼? 로봇이 여기서 딱 터지네.
Alright, baby.
그래도 여러분들 1인분 했습니다. 다행이에요. 이거는 지금까지 똥만 싸다가 정말로 다행이에요. 여러분들 다행이에요. 정말로 다행이에요. 아, 좋아요. 와, 다행이다. 이게 던졌는데 카모 상태여서 안 맞을 줄 알고 있다가 걸렸네 하고 뒤늦게 연계했는데 상대 카운터가 다행히 안 나왔어요. 엘븐 경직률이 은근 높나봐. 아, 이거는 방금은 조금 아깝다. 이것 때문에 죽겠는데. 와, 스트라이커 나옵니다. 아, 메카라한테 콤보할 때는 위랭 계속 생각하고 있어야 되는데 한 번이라도 여러분들 살짝 방심하면은 잠깐 좆됐다. 아, 이게 슈퍼아머 한 콤으로 되갚아주고 싶어도 카모여가지고. 와, 그럼 반피가 나네. 여기서 잘해야 돼. 아덴 쓰면 돼. 이거 기상에서. 오케이 오케이, 좋아, 잘했어. 쉐덴. 오, 이거 다크소울 때문에 못 살릴 줄 알았는데. 아, 근데 안 죽어요 어차피. 근데 다행인 게 어차피 여러분들 파이널 디스트럭션 있었을 때 맞았으면 어차피 한 콤이었거든. 지금 맞은 거 사실 의미 없어요. 10초 후에 맞았으면 어차피. 오?
아, 너무 세. 아, 도적 너무 세게 받아서.
넌 내 상대가 아니야.
아, 안돼.
잠적.
장작. 역전 가자.
아, 근데 이게 스코어가 지금 여기여서 판수가 변경이 안 돼요. 정말 죄송한데 0대 2에서는 이거 솔직히 상대팀 노양심이어서 다음 스폰에 써도 괜찮을까요? 네, 너무 늦어서 이게 왜냐면은 상대팀한테 너무 노양심이라 이거는 그러니까 2대 0, 솔직히 5판 삼성은 2대 0이어도 세트 시작한 뭐 첫 번째 주자 싸움에서는 모르겠는데 이 다 끝난 상황이면은 네, 이게 좀 상대팀한테 노양심이어서 2차 스폰 장작으로 넘겨도 될까요? 저 모르시고 후원하신 거기 때문에 좀 죄송해요, 여러분들.